안녕하세요. 화학의 날개를 달아주는 한쌤의 새빨간 화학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빠른 반응과 느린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반응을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 빠른 반응의 종류에는 불을 붙였을 때 화려하게 불 수 있는 불꽃놀이, 가정에서도 쉽게 접하는 메테인의 연소, 회를 먹으러 갈 때 항상 옆에 레몬이 있죠. 그것은 회의 비린내, 즉 염기성을 잡아주는 레몬, 산성물질, 이들의 중화 반응이 빠른 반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학교 때 배웠던 앙금생성 반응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예시를 세 가지로 축소해보면 연소 반응, 중화 반응, 앙금생성 반응이 빠른 반응입니다. 느린 반응의 예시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수백 년 또는 수천 년 걸려서 만들어지는 석회동굴의 생성, 철의 부식, 과일에 익는 현상, 김치의 숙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과의 갈변 현상이 있는데, 사과의 갈변 현상은 나머지 네 개의 느린 반응보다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빠르게 진행이 돼서 빠른 반응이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빠른 반응이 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느린 반응이 될 수 있는데 그 기준이 애매모호합니다. 백 미터를 칠 초에 달렸다 또는 백 미터를 십삼 초에 달렸다, 이렇게 특정한 수치로 나타나게 되면 우리가 조금 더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반응과 느린 반응 다음에 이 화학 반응의 빠르기를 수치화시켜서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화학 반응의 빠르기 측정. 기체가 발생하는 경우는 시간에 따른 질량을 측정하던가 또는 시간에 따른 기체 생성물의 부피를 측정해서 화학 반응의 빠르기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예시들을 보기 전에 우리가 수학이나 물리에서 말하는 빠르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수학이나 물리에서 말하는 빠르기는 속도라고 하고 이는 시간분의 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같은 시간 동안 먼 거리를 갔다는 걸 의미합니다. 즉, 시간을 항상 체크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한 상태에서 시간에 따른 질량 측정, 화학 반응의 빠르기 측정을 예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묽은 염산에 탄산칼슘을 반응을 시키는 실험이 있습니다. 이때 화학 반응식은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고, 이때 포인트가 되는 기체는 바로 이산화탄소 기체입니다. 이산화탄소 기체가 삼각 플라스크 입구를 통해서 빠져나가고 이때 감소한 질량을 측정해서 화학 반응의 빠르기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삼각 플라스크 입구에 보면 느슨하게 막은 솜이 보이는데, 이 느슨하게 막은 솜을 넣는 이유는 바로 여기서 발생하는 수증기 때문입니다. 수증기도 기체이기 때문에 삼각 플라스크 입구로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이때 이산화탄소 기체도 빠져나가고 수증기도 빠져나가게 되, 빠져나가게 되면 감소한 질량이 이산화탄소 것인지 또는 수증기 플러스 이산화탄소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느슨하게 막은 솜을 넣음으로써 수증기가 이 솜과 부딪혀서 다시 응결돼서 삼각 플라스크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순수하게 이산화탄소 기체만 삼각 플라스크 외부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감소한 질량은 이산화탄소 기체의 질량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 동안 많은 양의 질량 감소가 있었다면 얘는 화학 반응이 빠르게 진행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것을 통해서 시간의 변화량 분의 이산화탄소 질량 변화량이 화학 반응의 빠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시간에 따른 기체 생성물의 부피 측정을 통해서 화학 반응의 빠르기를 측정하는 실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묽은 염산에 마그네슘을 반응을 시키면 아래와 같이 수소기체가 발생합니다. 수소기체가 발생을 하면은 삼각 플라스크 입구에 있는 유리관을 통해서 뒤에 있는 피스톤을 밀게 되는데, 뒤에 있는 피스톤이 많이 밀리게 되면 이산 수소기체가 많이 발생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따라서 같은 시간 동안 피스톤이 많이 밀리면 수소기체가 많이 발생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화학 반응이 빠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화학 반응의 빠르기를 나타내는 방법은 시간의 변화량분의 수소기체 부피의 변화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앙금이 생성되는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앙금 때문에 엑스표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측정하는 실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때 화학 반응의 빠르기는 어떻게 측정할 수 있는지 같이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오황산 나트륨 수용액에 묽은 염산을 넣어서 앙금을 생성하는 실험입니다. 비커에 담겨져 있죠? 이 비커는 세 개를 준비합니다. 왜 세 개를 준비하느냐? 이 실험 자체가 온도에 따른 반응 속도를 알아보는 실험이기 때문에 얼음물이 들어있는 비커, 상온의 물이 들어있는 비커, 따뜻한 물이 들어있는 비커 세 가지를 준비하고 각각의 세 비커에 사이오황산 나트륨 수용액이 같은 양 들어있는 삼각 플라스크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사이오황산 나트륨 수용액의 온도와 외부 온도가 같아질 때까지 좀 기다려준 후에 온도를 측정합니다. 온도 변화가 없다면 각각의 삼각 플라스크에 묽은 염산을 넣어서 시간을 측정해 줍니다. 그랬을 때 각 온도에 따라서 걸리는 시간이 바로 빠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때 어떻게 빠르기를 측정할 수 있느냐? 삼각 플라스크 바닥에 네임펜으로 X표를 합니다. 앙금이 만들어지면서 이 X표는 점차 흐리게 되어 보이지 않을 때까지 됩니다. 그때 스탑워치를 눌러서 시간을 측정해주고 그 시간을 통해서 화학 반응의 빠르기를 알 수 있습니다. 앞서 화학 반응의 빠르기를 나타내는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 시간의 변화량분의 질량의 변화량 또는 시간의 변화량분의 부피의 변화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질량과 부피가 수치화되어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화학 반응의 빠르기 수식 안에 넣을 수 있었는데, 이 경우에는 수치화 나타낼 수 있는 게 없죠. 시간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 빠르기는 시간의 변화량의 역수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화학 반응의 빠르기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종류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시간의 변화량분의 질량 변화, 그리고 시간의 변화량분의 부피 변화량 또는 시간의 변화량의 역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렇다면 교육과정 상에서 말하는 반응 속도의 정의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 반응 속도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